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 장슬기 변호사입니다. 매달 수십만 원씩 보험료를 내는데도 정작 보장은 부족하다고 느끼신 적 있죠? 오늘은 제가 보험료는 절반으로 줄이고 보장은 2배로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비싼 보험료를 내는지부터 짚어볼게요. 첫째, 불필요한 특약이 너무 많아요. 치과 특약, 도수치료 특약, 건강검진 특약 이런 것들이 보험료의 30, 40%를 차지하는데 정작 보험금 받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둘째, 정말 필요한 보장은 약해요. 암 진단비는 3천만 원짜리인데 쓸데없는 특약에 월 3만 원씩 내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험료를 줄이는 방법은 뭘까요? 이런 불필요한 특약을 싹 정리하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성비 안 좋은 특약들을 말씀드리면 치과 특약, 이건 연간 한도가 너무 적어서 실효성이 없습니다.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특약, 이것도 횟수 제한 때문에 실익이 없어요. 건강검진 특약, 국가검진으로 충분합니다. 한방특약, 보장 범위가 너무 좁아요. 산전검진 특약, 이건 정부 지원으로 다 커버됩니다. 이런 특약들만 빼도 월 몇만 원은 충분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절약한 보험료로 정말 중요한 보장을 강화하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강화해야 될 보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암 진단비 최소 5천만 원, 가능하면 1억 원으로 해두세요. 그리고 뇌혈관 질환 진단비, 이건 3천만 원 이상으로 설계해 두세요. 심장질환 진단비, 이것도 3천만 원 이상으로 해두시고요. 후유장애 진단비, 이것도 1억 원 이상으로 해두시면 좋습니다. 왜 이 보장들이 중요할까요? 실제로 우리가 큰 병에 걸렸을 때는 필요한 거는 그 목돈이거든요. 치료비는 실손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지만 생활비나 간병비 이런 소득 손실은 진단비로 해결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암에 걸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항암 치료하는 기간 동안에 일을 못하면 최소 6개월에서 1년은 소득이 없어요. 월 300만 원 버는 사람이면 1,800만 원에서 3,600만 원의 소득 손실이 생기는 거죠. 여기에 이제 간병비까지 더해지면은 진단비 5천만 원도 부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험을 설계할 때는 가족 전체의 보험을 통합적으로 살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가장의 경우에는 진단비, 후유장애 보험금, 사망보험금 이 부분을 높은 금액으로 가입해야 됩니다. 사실 가장에게 이런 사고가 발생하는 게 최악의 상황이거든요. 가장이 일도 못하고 생활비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성년이 되기 전까지라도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해서 중요 담보 위주로 가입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경우 여성이라면 여성암 중심의 보장을 높게 설정해 두는 게 좋고, 특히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높게 대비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녀의 경우에는 어차피 성년이 되면은 그때 다시 가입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실손보험과 최소한의 진단비 정도로만 가입해 놓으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보험료를 절반으로 줄이고 보장을 2배 늘리는 방법은 첫째, 불필요한 특약을 정리하세요. 실익 없는 특약 과감히 삭제하세요. 자, 둘째, 3대 질환 집중 강화하셔야 됩니다. 암, 뇌, 심장 진단비를 최우선으로 하세요. 자, 셋째, 가족 단위 리모델링을 하세요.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 중심으로 합리적인 배분이 필요합니다. 보험은 많이 가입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보험증권을 꺼내서 확인해 보시면 분명 줄일 곳은 줄이고 늘릴 곳은 늘릴 부분이 보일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